뼈는 꾸준한 자극을 받을수록 더욱 단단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뼈 튼튼 운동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발뒤꿈치 들기, heel raises. 벽이나 의자를 잡고 서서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. 종아리 근육 강화와 함께 발과 다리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뼈 밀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십에서 십오 회씩 이에서 삼 세트 반복해보세요. 두 번째는 맨몸 스쿼트, body squats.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선 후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뒤로 빼며 무릎을 구부립니다. 허리는 곧게 펴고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하체 근육 강화와 엉덩이, 허벅지 뼈의 체중 부하 자극을 주어 뼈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십에서 십이 회씩 이에서 삼 세트. 마지막으로 벽 푸쉬업, wall push UPS. 벽에 양손을 어깨 너비로 대고 선 후 팔꿈치를 구부려 몸을 벽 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밀어냅니다. 가슴과 어깨 근육을 강화하고 상체뼈의 저항 운동 효과를 주어 골밀도 유지에 좋습니다. 십에서 십오 회씩 이에서 삼 세트 도전해보세요. 이 간단한 운동들을 꾸준히 하셔서 건강하고 튼튼한 뼈를 만들어보세요.